한국의 동학개미들이 있듯이 <laughs> 베트남에도 동학개미들이 열심히 주식을 끌어올리고 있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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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습니다. 예. 베트남판 동학개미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베트남 증시 시가총액의 이십 퍼센트를 차지하고 있는 빈그룹, 그러니까 그 계열까지 다 포함해서 그 회사의 리스크 요인이 앞에서 말씀해 주신 대로 부채 리스크 요인이 있는 거잖아요.
네, 네, 네.
근데 이 리스크 요인이 있다라고 보면 베트남 증시 지수에 투자하는 거는 조금 위험할 수도 있겠네요. 어떻게 보세요?
어.
<laughs>
<laughs> 이제 어려운, 진짜 어려운 질문입니다. 그래서 사실은 베트남 증시가 지난 삼 년간 이천십칠 년부터 가속하게 상승할 때 그 지수 상승에 가장 크게 기여했던 게 빈그룹입니다.
네. 네.
제가 아까 overshooting 했다 이렇게 말씀드리는 게 빈컴하고 빈홈이 시총 일, 이위로 올라오는 과정에서 overshooting 한 거다 이렇게 말씀드릴 수 있겠습니다.
네. 아,
거기에 일조한 게 큰 펀드들이다 이렇게 말씀드릴 수 있겠습니다.
큰 펀드라고 하시면,
뭐 여러 가지 뭐 베트남에 투자하는 여러 펀드들이다 이렇게 말씀드릴 수 있겠습니다.
네.
그럼 왜 그러냐면 시총 큰 종목은 저희가 보통 투자를 할 때, 펀드가 투자를 할 때는 지수를 추종해야 되는데 시총이 큰 회사를 안 살 수가 없습니다.
음, 음, 네.
그래서 그걸 의무적으로 빈그룹 시총 비중이 십이 퍼센트인데 아무리 안 사도 뭐 팔, 구 퍼센트는 사야 되니까 그런 과정에서 빈그룹 주식이 올라갔고 그게 베트남의 지수 상승에 큰 기여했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네. 네. 음, 아. 음, 펀드를 운용하는 입장에서는 너무 지수랑 괴리가 생겨도 좀 불리한 측면이 있기 때문에 빈그룹을 무조건 살 수밖에 없는 측면이 있었고 그 과정에서 좀 overshooting이 됐다.
네. 네, 네, 네. 네, 네. 네, 네, 맞습니다. 됐다.
네.
예.
근데 피데스에서는 그러면 빈그룹을 얼마나 담고 계세요?
저희도 뭐, <laughs> 아, 저희도 물론 언-, underweight 하고 있습니다.
여쭤봐도 되나? <laughs>
근데 이제 사모펀드나 이건 좀 적게 가져갈 수 있고 안 가져갈 수도 있는데, 공모펀드 자문하는 거나, 그 다음에 이제 지수를 추종하는 비엠을 지수 백, 비나 인덱스 백으로 주는 펀드에서는 빈그룹을 가-, 안 가-, 가져가지 않을 수가 없습니다.
아, 그쵸. 맞습니다. 예. 네. 네.
그래서 아까 말씀드린 대로 뭐 십이 퍼센트면 뭐 조금 언더에서 가져간다든가 그런 전략으로 접근합니다.
음, 네.
네.
베트남 내국인들이 외국인 매도를 대체하고 있다.
예.
이건 어떤 내용인가요?
네. 이 월별 그 신규 계좌 개설 건수입니다. 보시면 그 이천십팔 년 그 삼월에 거의 정점, 그때가 과-, 베트남 지수가 이천백칠십을 갈 때였습니다.
아,
그러던 게 사만 개 정도 올 개설됐던 건데, 최근에 뭐 올 삼만 육천 개 수준으로 급격하게 신규 개인의 신규 계좌 개설이 늘어나고 있습니다.
네. 네.
어, 제가 현지에 좀 현지인들하고 이야기를 해보면 왜 이렇게 개인들의 계좌가 늘어나냐 그렇게 물어보면, 아, 부동산이 좀 막혀 있고, 그 다음에 거기다가 이제 베트남 사람들이 경마나 스포츠 토토 이런 걸 굉장히 좋아합니다.
네. 네, 네. 아, 예.
그런 게 코로나 때문에 하기 어려워서 그런 걸 하, 좋아하는 투기 성향의 사람들의 돈이 전부 그 증시로 몰려든 것 같다.
<laughs> 네. 네.
그렇게 답을.
재밌네요. 왜 우리나라에서도 뭐 맞는 얘기인지는 모르겠습니다만 그 젊은 투자자들 중에서는 비트코인 하던 분들이 이번에 많이 주식시장으로 옮겨왔다는 말씀도 뭐 하시잖아요.
네. 뭐, 네. 예, 네. 비슷, 네, 비슷한, 비슷한 성향이 있고, 또 그 성향이 비슷합니다.
비슷하네요. 네.
그리 저기 주식이나 이런 게 그 투자 기회가 있다고 생각하면 굉장히 열심히 주식을 또 요- 공부하고, 또 성향이 비슷하다고 보는 게 그 신용, 융자를 대부분의 사람들이 현금만 가지고 주식을 장기 투자하는 게 아니라 꼭 신용을 써서 뭐 <laughs> 그래서 전부 신용 이자율이 낮은 데로 몰려들고 자금이, 그 다음에 또 그 증거금을 대출을 많이 해주는 대로 계좌가 몰리고 그런다고 합니다.
네. 아, 네네. 아, 네. 네네네. 네.
이게 성향이 아주 비슷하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아. 아, 그리고 또 한 가지 재밌는 게, 이 이천십팔 년 요때는 주식시장이 좋아서 몰렸던 거잖아요.
예, 예. 네, 네, 예, 네.
근데 이번에는 주식시장이 안 좋으니까 몰린 건데, 요것도 우리나라랑 굉장히 비슷한 것 같아요.
네, 네, 많이 빠졌다. 이 정도에는 주식을 사도 괜찮다.
네.
그래서 크게 그 외국인 매도 물량을 개인 투자가와 그 다음에 기업이 받아낸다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대주주가.
기업, 아,
대주주하고 그 다음에 자사주. 자사주 매수가 굉장히 많습니다.
아, 예, 네,
그래서 많이 빠졌다고 보고 이제 그 베트남 그 내국인들의 참여가 활발하다.
음, 음,
뭐 대주주, 그 다음에 기업, 그 다음에 개인.
네, 개인, 네, 네,
예, 그래서 제 생각에는 그 바람직한 방향이다.
아, 네,
왜냐하면 이제 외국인들이 주도하던 시장에서 내국인들이 좋은 주식을 사서 끌고 가는 시장으로 저희 나라도 좋은 현상이라고 저는 개인적으로는 보고 있습니다.
음, 예. 네. 한국의 동학개미들이 있듯이 <laughs> 베트남에도 동학개미들이 열심히 주식을 끌어올리고 있는 그런 상황인 거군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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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습니다. 예, 맞습니다. 한국, 한국판 동화, 아, 베트남판 동화게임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아, 상당히 재밌네요.
네, 네, 네.
여러 점에서 우리나라랑 비슷한 점이 계속 보인다는 게.
네, 네. 에, 지난 삼, 사 년간 그 저희 나라로 말하면 삼성전자 이런 대형주가 장을 주도했었는데, 저희 나라 요즘 코스닥 종목이 시세를 분출하고 있듯이 베트남도 중소형주 시세가 훨씬 좋습니다.
네네. 네.
그래서 지난 삼, 삼, 사 년간 뭐 빈그룹을 포함한 대형주가 올라가다 보니까 그 완전히 소외됐던 중소형주들이 많이 있습니다.
아,
자, 그런 주식들이 바닥에서 탈출해서 시세를 내고 있고 아직 valuation이 많이 싸고 이러기 때문에 아주 좋은 조짐이다 이렇게 보고 시장의 패턴이 바뀔 수도 있겠다 이렇게 생각하고 있습니다.
예. 아, 네. 네. 아, 대형주에서 중소형주 중심으로 시장이 바뀌, 바뀌고 있다.
중소형주로 네, 패턴이 바뀌, 다 바뀌고 있다 이렇게 보죠.
아, 예.
네.
지금 중소형주로 패턴이 바뀌고 있다라고 말씀을 해주셨는데 앞으로 시- 시장 전망도 좀 부탁드릴게요.
네.
어, 시장 전망 좀 어렵습니다만은 그 이미 말씀드린 대로 그 저는 개인적으로 그 베트남 지수가 그 이천칠 년에 천백칠십 간 거나 이천십팔 년에 천이백십을 간 것은 그 베트남의 경제나 여러 가지 금융시장 여건에 비해서 과도하게 오른 거다 이렇게 보고 있습니다.
<laughs> 음. 네. 아, 예.
현재 개인적으로 이건 뭐 특별하게 저희들은 저는 뭐 펀드 매니저고 그 애널리스트가 아니어서 모델이나 이런 게 없습니다만은 직관적으로 베트남 지수 기준으로 구백 포인트 내외가 적정 주가 수준일 것 같다.
네. 음. 음.
그래서 이번에 그 코로나 때문에 육백육십까지 빠진 것은 절호의 매수 찬스였고 저희도 비슷한 상황이잖아요.
네. 예.
네, 저희 나라도.
아, 네.
그리고 지금 현재 팔백삼십인데 매수해도 괜찮은 좋은 종목 골라서 잘 매수하면 괜찮을 거다 이렇게 말씀드릴 수 있고, 어, 이론적으로는 이렇게 말씀드릴 수 있겠습니다.
음. 예.
그 한 나라의 그 이론적인 주가 상승률, 예상 주가 상승률은 결국은 장기적으로는 명목 지디피 성장률을 따라가는 게 맞겠다.
네. 함께 가는 거예요. 네, 네, 네.
예, 그러면 베트남 같은 경우는 실질 경제 성장률이 육 내지 칠 퍼센트, 그 다음에 씨피아이 상승률이 삼 내지 사 퍼센트.
예. 네.
그러니까 전체적으로 명목 지디피 성장률이 십 퍼센트 정도가 나오는 나라입니다. 다른 나라보다 훨씬 좋은 겁니다.
네.
명목 지디피 성장률이.
네.
그래서 지금, 지금 수준이, 지금 베트남의 주가 수준이 과열돼 있거나 그런 수준이 아니라면 앞으로 기대 수익률은 어느 나라보다 높을 수 있다.
음. 음.
명목 지디피 성장률이 높기 때문에 이렇게 보시고 접근하시는 게 좋을 것 같고, 또 하나 뭐 다만 이론적인 것만 이야기하실 수, 할 수는 없고, 이제 결국은 그 주식시장은 수요가 있어야, 수요가 있어야 주식을 사줄 수요가 있어야 주가가 올라가는 건데, 자, 그 수요 측면에서 베트남 시장에 이제 질적인 변화가 좀 있어야 됩니다.
음. 네, 네, 네. 네. 그렇죠. 예.
근데 그게 뭐냐면 가장 중요한 게 이제 그 엠에스시아이 이엠 인덱스의 편입이라든가 또 네, 신흥국 지수 말하는 겁니다.
네. 음. 엠에스시아이 신흥국 지수인 거죠? 예, 예, 예.
지금 현재 프론티어 지수인데, 또 하나는 뭐 기관 투-, 그 베트남 내에 기관 투자가가 서서히 주식을 사는 국면, 이런 국면들이 필요한데, 베트남의 기관 투자가들이 주식을 사는 국면은 아직은 좀 단기간 내에 그런 상황을 예상하기는 좀 어려울 것 같고, 다만 엠에스시아이 이엠 인덱스 편입 가능성은 일, 이 년 내로 있을 수 있는 아주 중요한 이벤트가 될 수 있다.
네. 음. 네. 아. 음.
그 천구백구십팔 년 시월이 저희 나라 코스피 이백팔십으로 완전한 바닥입니다.
네. 음.
이때 구십팔 년 시월에 어떤 일이 있었냐면 엠에스시아이 이엠 인덱스 백 퍼센트로 저희 나라가 편입된 시점입니다. 그 시대가. 그래서 그 어느 나라나 인도도 마찬가지고 어느 나라나 결국 엠에스시아이 신흥국 지수에 편입되는 게 그 나라의 증시에 질적인 변화를 가져오는 중요한 계기가 됩니다.
아, 예. 네. 네. 음. 예, 예.
예, 새로운 외국인 수요가 생기면서 외국인이 주식을 산다는 것은 결국 좋은 주식을 선별해서 우량한 주식을 올려주는 거니까 베트남 그 주식시장이 질적으로 구조적으로 변하는 겁니다.
예, 예.
그래서 그런 게 있을, 있어야 되는데 그게 있을 것 같습니다.
네. 예, 예.
왜냐하면 엠에스시아이 이엠 인덱스 편입에 가장 큰 애로사항이었던 게 그 외국인 한도, 외국인 한도 확대하고 그 다음에 기업법, 투자법 개정이었습니다.
음. 예, 예.
그러니까 그게 외국인 한도 확대에 관한 법이 작년 십일월에 개정이 됐고 이제 올해 시행령이 만들어져서 이제 내년 일월부터 시행될 예정입니다.
아. 예. 아. 네. 아, 네네네.
그리고 거기에 맞춰서 또 금년 오월에 정기국회에서 기업법하고 투자법이 개정될 걸로 예상됩니다. 그래서 이 두 개가 이루어지면 몇 가지 미세한 문제만 해결되면 충분히 이엠 인덱스에 편입될 수 있다 이렇게 보고 있습니다.
예. 네네. 예. 음. 그러니까 요 인덱스를 옮겨간다는 게 상당히 큰 의미가 있는 이유가 아무래도 글로벌 투자자들은 엠에스시아이 지수에 따라 지수를 추종하는 자금들도 많이 있을 것이고, 그러니까 아무래도 프론티어 국가보다는 이머징 국가의 지수로 넘어갔을 때 거기를 추종하는 자금이 더 많기 때문에 그것 때문에 베트남으로 자금이 더 많이 유입될 거다라는 설명을 해주신 것 같고, 그러면 엠에스시아이 이엠 인덱스로 편입될 것 같은 그 시점은 언제로 보세요?
네네. 맞습니다. 네네. 네네. 맞습니다. 네. 들, 들 거다. 네네. 음. 그 베트남 정부가 문제점을 잘 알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제 이번에 주가가 하락하면서 정, 베트남 정부가 인위적인 부양책은 잘 안 씁니다.
네.
어떤 경우에도 주가에 대해서 뭐 증시 안정기금을 조성한다든가 이런 일은 한 번도 한 적이 없고 인위적인 부양책은 거의 쓰지 않습니다.
음. 아.
그래서 이제 간접적인 그게 뭐냐면 그 외국인 투자자들이 원하는 게 뭔지 이런 것들을 늘 들어서 그걸 수용해서 이제 주가의 그 수요 진작에 노력한 이런 것들이거든요.
네. 예. 예, 예, 예.
그래서 이제 현재 주가가 코로나 사태로 많이 빠져 있고 또 베트남 정부가 부동산에 올라가는 것에 대해서는 굉장히 너버스한데 주식이 올라가는 것에 대해서는 좋아하는 겁니다.
네. 네, 네, 네. 좋아하는군요.
왜냐하면 국영기업 아이피오도 있고 그러니까.
예.
그래서 그런 측면에서 보더라도 그 이엠 인덱스에 들어갈 것은 결국 정부의 노력입니다.
아. 예.
근데 정부가 적극적으로 노력할 걸로 그렇게 예상하고 있습니다.
음. 음. 먼 시간이 되지는 않을 걸로 보시는 거죠.
네네, 그렇게 봅니다. 그렇게 봅니다.
예. 음.
네.
여기 보면 이천이십 년 구월에 포-, 편입 가능성.
네, 워치리스트에 들어갈 거다, 워치리스트에 들어갈 수 있다 이렇게 보는 건데, 아, 워치리스트에 들어가면은 거의 들어간 거나 다름없습니다.
아, 네네네.
사실은 원래 그때 주식이 더 많이 오르니까 이제 이제 선반영하니까.
아, 예. 아, 선반영하니까요. 예, 예, 예.
그래서 이, 이런 것들이 아직 기업법이 개정이 안 됐으니까 이제 국회에서 이번에 그걸 어떻게 처리하는지 이런 걸 좀 지켜봐야 될 것 같습니다.
아, 아. 제가 대표님 평소에 뵙고 말씀을 나누면 정말 재밌었던 얘기 중에 하나가 네. 베트남 신흥국인데도 거기서도 고배당주를 고르면 좀 더 안정적으로 투자할 수 있다는 말씀을 많이 해주셨었거든요.
네, 일단 네, 네, 맞습니다. 네, 네.
그 부분에 대해서도 좀 말씀해 주실 수 있으세요?
네, 그러면 그 사례를 들어서 설명드리는 게 그 엔티투라는 종목에 대해서 제가 하나 사례를 들어서 이제 베트남은 이 ticker로 표시하기 때문에 엔티투라는 회사가 화력발전 회사입니다.
네. 음.
가스로 전기를 만들어서 이브이엔에 납품하는 회사다. 우리나라 한전 같은 데 납품하는 회사다.
아, 예, 예.
이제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네.
저희가 보통 배당주 하면 그 유틸리티 주식, 이런 전기회사나 이런 회사를 이제 꼽는데, 거의 뭐 이 회사는 진짜 좋은 배당 주식인 게 설비 투자를 오래전에 해서 이천십사 년에 이미 감가상각이 완료가 됐고, 또 매년 이익을 내서 처음에는 빚을 내서 발전소를 만들고 이제 그 빚을 점점 갚아가는데 이천이십일 년이면 빚도 다 갚게 됩니다.
네. 예. 네. 네. 예. 음.
그러면 배당 재원이 훨씬 많아지니까 배당도 앞으로 꾸준히 배당할 수 있을 거고, 현재 지금 주가 수준이 이만 동에서 이만 천 동 수준인데 매년 이십오 퍼센트 이천오백 동을 배당합니다.
네. 예. 예. 이십오 퍼센트요?
예.
아, 시가 배당률이 이십오 퍼센트.
그래서 아니 배당률이 그러면 배당 시가 배당 수익률이 대개 한 십이 내지 십삼 퍼센트 수준 나옵니다.
아, 예, 예, 예. 아, 예.
근데 이제 제가 이 점에 대해서 굉장히 주목을 해야 된다 투자 그 말씀드릴 수 있는 게, 그 앞으로도 상당 기간 저금리가 장기화될 걸로 전 세계적으로 보여집니다.
예.
그래서 사실은 십 퍼센트 이상의 배당 수익률이라는 것은 굉장히 뭐 지금 뭐 채권 수익률이, 채권의 기대 수익률이 뭐 어떤 분들은 마이너스다 이렇게 이야기하는 분도 있으니까 결국은 이제 배당 수익률 십이 퍼센트 정도로 안정적으로 할 수 있는 주식은 둘 중에 하나입니다.
네. 네.
주가가 올라서 배당 수익률이 떨어지든지 금리가 엄청 올라서 미국 국채 수익률이, 미국의, 미국의 국채 수익률이 사, 오 퍼센트로 가든지.
매력이 없, 예, 예, 예.
근데 만약에 국채 수익률이 사, 오 퍼센트 가기 어렵다고 보시면 언젠가는 주가가 오르지 않을까 이렇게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네, 네. 음.
저희 나라의 배당주 투자 성공 사례 대표적인 걸로 맥쿼리 인프라 펀드가 있습니다.
예, 네, 네.
그게 육, 칠 년 전에 주가가 한 사천오백 원, 오천 원 수준이었을 때 그걸 사는 게 굉장히 좋은 투자였는데 저금리 때 그런 게 이제 우리나라에서는 좀 찾기가 이제는 어려운 것 같습니다.
그쵸. 네.
그래서 베트남에서 이런 배당주도 한번 관심을 가져보시는 게 많은 도움이 될 것 같습니다.
음. 베트남에서 고배당주라고 하면 보통 어느 정도 수준을 얘기하나요? 한국에서는 뭐 한 삼 퍼센트, 사 퍼센트 정도 되면 뭐 배당 많이 주네라고 생각하는데.
저희가 생각하기에는 한 팔 퍼센트 이상 배당주는 얼마든지 고를 수 있다. 배당 수익률 기준으로.
아, 예.
그리고 십 퍼센트 이상 종목도 많습니다. 최근에 더군다나 주-, 이 타이밍이 중소형주가 많이 빠진 시점이어서 그 배당 수익률이 굉장히 높게 나오는 그런 시기입니다.
아,
그래서 뭐 좋은 투자 대상 지금 고르시면 좋을 것 같다 이런 말씀 드릴 수 있겠습니다.
아. 아. 개인 투자자들 입장에서 그러니까 베트남 시장이 이제 이렇게 좋은데 어떻게 베트남 증시에 접근할 수 있는지 좀 설명을 부탁드릴게요.
네.
그 직접 투자를 하기에는 또 시- 상황이 어떤지 이런 것들 좀 부탁, 말씀 부탁드립니다.
네. 근데 지금 저, 저희 나라 지금 상황에서 투자자분들이 직접 투자를 하실 수 있는 좋은 상황이 됐습니다.
아,
근데 이제 그 직접 투자자분들이 주식에 대해서 관심이 많으시고 또 연구를 하실 수 있는 분들인 경우에는 이제 직접 투자도 상당히 권해드릴 만하고, 왜 그러냐면 펀드 투자가 갖는 장점과 직접 투자가 갖는 장점이 있는 걸로 보여집니다.
예. 네. 네.
아까 말씀드린 대로 펀드 투자가 갖는 장점은 이제 쉽게 가입하고 쉽게 또 판매할 수 있고 이런 게 장점이라면, 어떤 단점이 있냐면 valuation과 관계없이 시가총액 순서대로 주식을 사는 펀드 구조가 투자자들 입장에서는 좋은 투자 수익 기회를 또 놓치는 면도 있습니다.
네. 예. 네. 네. 예.
왜냐하면 그 결국은 베트남 지수를 따라다니는 그런 결과를 가져올 거니까.
아, 예. 네, 네.
그래서 소외된 주식 중에 그 굉장히 좋은 주식들 많이 있고, 그래서 그런 저희 나라도 과거에 중소형주 붐이 불 때 굉장히 중소형주에서 좋은 수익이 난 적도 있고 그러니까 어, 직접 연구가 가능하신 분들은 뭐 자료들도 많이 있고 또 증권사들이에서 직접 주문을 받아주는 증권사들이 많이 있습니다.
음. 네, 네. 네. 음. 음. 네.
그래서 직접 연구해서 사셔도 되겠다 이렇게 말씀드릴 수 있고, 다만 이제 절대로 꼭 보셔야 될 게 반드시 재무구조가 우량한 기업에 투자해야 되고, 미래의 이익을 보지 마시고 현재 매출이나 이익을 잘 내고 있는 회사, 그 현재 잘 내고 있는 게 이 어려운데도 불구하고 현재 잘 내고 있는 회사는 앞으로도 이익을 잘 낼 가능성이 높다고 봐야 됩니다.
음. 예. 예. 네. 음. 예, 예. 음.
예.
되게 다른 신선한 말씀이시네요.
예.
앞으로보다 지금도 되게 중요하다. 지금의 실적이 중요하다.
네. 네, 네, 그렇게 보고 있습니다.
예, 예,
이 어려울 때 이익을 내는 회사는 경제 상황이 좋아지면 더 많은 이익을 낼 수 있다.
예.
괜히 지금 어려우, 어려워, 굉장히 어려운 회사를 미리 가서 사가지고 좋아지기를 기다리지 말고 현재 이익을 잘 내는 회사가 저평가되어 있습니다.
네. <laughs> 아, 예, 예,
그래서 그 주식을 사시면 될 것 같다. 그리고 거기도 마찬가지입니다. 새로운, 그 새로운 경향, 언택트 시대에 맞는 그런 주식들이 베트남에 있습니다.
네. 오, 예,
그래서 인구도 많고 젊은 인구가 많으니까 그런 언택트 시대에 맞는 종목을 고르는 것도 좋은 투자 방법 중에 하나일 것 같습니다.
예. 아, 예.
그리고 절대 구조적으로 나빠지는 업종의 종목은 피하시는 게 좋을 것 같다. 이 정도로 정리해서 말씀드릴 수 있겠습니다.
네. 구조적으로 나빠진다는 거는 워런 버핏도 손절한 <laughs> 항공주.
뭐, 그, 예, 뭐, 지금 마찬가지입니다. 예.
네.
항공이나 뭐 레저나 당분간 이제 그런 쪽이 어떻게 언제 좋아질지 이걸 기다리기 어려우니까, 그리고 시대가 어떻게 바뀔지 모르니까 그런 부분들은 조심해서 투자하시는 게 좋을 것 같아요.
예. 네. 예. 음, 예, 예.
이렇게 말씀드릴 수 있겠습니다.
네.
그 베트남 증시는 최근에 중국 증시에서도 기업의 재무제표를 믿을 수 있냐 이런 신뢰성 문제가 불거졌었잖아요.
네네.
베트남 증시는 어떤가요? 재무제표, 기업들의 수익이 우량한지를 보려면 어쨌든 재무제표를 보는 방법밖에 없을 텐데.
그게 이제 구, 그래서 제가 제일 조심해야 된다는 게 재무구조가 나쁜 기업은 분식의 유혹이 있을 것 같아요.
네. 네.
그래서 재무구조가 좋은 기업은 조금 뭐 나빠져도 나쁜 대로 와이오와이 성장률이 나빠져도 나쁜 대로 빨리 발-, 발표하고 다음에 좋아질 때 좋아지면 되는데, 그래서 그 부분을 전적으로 무조건 신뢰할 수 있다 이렇게 말씀 못 드리겠어요.
네. 네. 아. 아. 네네. 네. 그러니까 처음 말씀해주신 재무구조가 우량한 기업에 투자를 하라는 말씀이 이런 재무제표의 신뢰성과도 관련이 있는 부분인 거군요.
네네. 또 관련이 있습니다. 네, 네.
잘 알겠습니다. 지금까지 송상종 대표님 모시고 말씀 나눠봤습니다. 대표님 감사합니다.
네, 수고하셨습니다.